안녕하세요.
저에게 데브구루란 제가 회사 입사한 지 지금 11년 차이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저도 뭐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하고 지금 육아도 하고 있어서 회사와 더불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즐거운 자기개발이라 생각합니다. 평소에도 이제 뭔가를 만들거나 배우는 거를 평소에 좋아했는데 회사에 이제 첫 직장으로 들어오고 나서 벌써 4년차 개발자로 성장하는 동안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팀원분들과 이제 저 혼자서는 놓치기 쉬운 작업들이나 혹은 이제 어려운 이슈 같은 것들을 함께 해결하고 도움도 받고 도움도 드리고 하다 보니까 많은 책임도 느끼고 또 반대로 많은 도움을 받다 보니까 즐거움도 느끼면서 회사 생활하는데 이거를 즐거운 자기개발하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이제 데브구루에 입사해서 지금 2년차 개발자로 일하고 있고, 일단 저에게 있어서 데브구루란 성장할 수 있는 곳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이제 저도 데브구루에서 이제 하는 사내 스터디나 이제 업무를 하면서 이제 모르는 게 있을 때나 이제 주변에 많은 이제 사수분들이나 다 같이 도와주시면서 제 자신이 성장해 나가는 걸 저는 느꼈고, 그리고 이제 스터디도 하면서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들 되게 의욕 넘치게 발표 자료도 잘 준비해 오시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동기부여를 얻고 또 이제 새로운 지식도 얻으면서 제 자신이 이제 좀 한 명의 개발자로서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육아 관련해서 지원해 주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출산을 할 때 출산 지원금이라든지 아니면은 휴가라든지, 그리고 저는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회사 안에 계신 분들은 육아휴직도 많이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육아 관련해서도 편의를 많이 봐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취미 지원과 이제 각종 자기개발 지원 같은 거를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회사에 이제 동아리로서 많은 지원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스터디를 이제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새로운 신규 입사자 포함해서 많은 거를 배우고 이제 서로 공부를 하는 동안 이제 책이나 강의 혹은 이제 음료, 다과 이런 것들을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즐겁게 배우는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 시차 출근제라고 이제 출퇴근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직장이 좀 멀리 있다 보니까 시간에 맞춰서 오려면 좀 힘든데 제가 아침밥도 많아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데 좀 늦게 출근하는 것 덕분에 편하게 회사를 다니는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데브구루 복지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아무래도 좀 복지 포인트나 이런 좀 뭐 어버이날에 이제 뭐 카네이션 같은 것도 전달해 주시고, 그리고 추석 이런 선물 세트, 명절에 선물 세트 같은 것도 되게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시는 걸 보고 저희 부모님들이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이 데브구루가 좀 우리 직원들뿐만 아니라 직원의 이제 가족들까지 배려해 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laughs> 이런 복지 혜택 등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께 많이 뭐 TV도 사드리고 이제 옷도 새로 사드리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가족 관련된 걸 이제 많이 이런 지원해 주시는 거, 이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데브구루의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는 송지호라고 합니다. 예, 저희 회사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로서요, 시스템 프로그래밍과 디바이스 드라이버라고 하는 분야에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licensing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의 소프트웨어 licensing하는 일을 가장 주된 일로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삼성전자 반도체나 LG전자 같은 회사들의 저희 소프트웨어를 납품하는 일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열정 있는 사람들을 참 좋아하는데요. 특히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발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자기 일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들과 함께 일하고 싶은 욕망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에게 데브구루는 오래된 가족과 같은 존재입니다. 예전부터 같이 늘 일을 함께 해오는 그런 가족과 같은 그런 회사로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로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있어서 정말 기술로서 무언가를 내세울 수 있는 그런 회사로 회사를 더욱 키워가고 싶습니다.